준비됐어요.
티어 업그레이드 시작. 티어 투 업그레이드 완료.
새로운 의뢰입니까? 간다. 가, 가, 간다.
넌 이길 수 없다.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신속하게!
막사가 부족합니다. 티어 업그레이드 시작. 티어 쓰리 업그레이드 완료. 막사가 부족합니다. 전투 승리.
역시 내가 한 수 위야.
조준 발사!
나에게 함부로 맞서지 마라!
너희들 박살내버릴 거야! 하늘에 뭐가 있다고? 나한테 맡겨!
준비됐어요.
마나가 부족합니다.
신속하게! 복수를 위해! 받아라! 뒤로 물러나! 뒤로 물러나!
티어 업그레이드 시작.
명령을.
마나 생성량이 증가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신속하게 받아라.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티어 투 업그레이드 완료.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새로운 의뢰입니까?
전투 승리.
역시 내가 한 수 위야.
우와, 강해졌어요. 반짝반짝 빛이 나요.
아직 더 먹을 수 있다고. 힘이 솟아난다. 음, 맛있구만.
제 활과 화살에
승리를 맹세하겠습니다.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티어 업그레이드 시작.
명령을
전투 뒤로 물러나! 뒤로 물러나!
마나 생산량이 증가했습니다.
받아라! 실력 발휘 좀 해볼까? 뒤로 물러나! 신속하게!
티어 업그레이드 완료.
뒤로 물러나. 지금이야.
막사가 부족합니다.
받아라.
전투 승리.
역시 내가 한 수 위야. 바로 앞.
준비됐어요.
복수를 위해
명령을
신속하게 받아라! 뒤로 물러나! 뒤로 물러나! 지금이야!
티어 업그레이드 시작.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뒤로 물러나! 지금이야!
마나 생산량이 증가했습니다.
신속하게! 뒤로 물러나!
티어 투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이야! 받아라! 신속하게!
지휘관이 쓰러졌습니다. 티어 업그레이드 시작.
뒤로 물러나! 뒤로 물러나! 다시 해보겠습니다. 전투 준비!
마나가 부족합니다.
신속하게!
마나가 부족합니다. 지휘관이 쓰러졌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
마나가 부족합니다. 완료. 마나 생산량이 증가했습니다.
아, 위험했어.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신속하게!
지휘관이 쓰러졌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뒤로 물러나!
전투 종료 육십 초 남았습니다.
몸이 좀 무겁네. 전투 준비! 받아라! 고마워요.
지휘관이 쓰러졌습니다. 전투 승리!
역시 내가 한 수 위야. 바로 앞이 제국의 기지입니다. 제 활과 화살.
승리를 맹세하겠습니다.
제 칼이 더 날카로워졌군요.
음.
준비됐어요.
티어 업그레이드 시작. 마나가 부족합니다.
신속하게!
마나 생산량이 증가했습니다.
절대 물러서지 않아.
뒤로 물러나!
공격 중지!
티어 투 업그레이드 완료.
받아라!
공격 개시! 뒤로 물러나!
기어 업그레이드 시작.
공격 중지! 계속 전진! 도망칠 생각 마! 신속하게!
지휘관이 쓰러졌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승기를 잡아야 할 때입니다.
전투 승리.
당연한 승리였습니다. 승리를 맹...
제 활과 화살에 준비됐어요.
임무 대...